안녕하세요. 운명을 스토리텔링하는 남자입니다. 쉽게 배우는 사주명리학 제19강 오지 오성. 오지는 지나치면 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5가지 감정 상태로 오장이 품는 뜻을 의미하는 오정이라고도 합니다. 지나친 생각이나 지나친 감정의 변화는 기운의 변화를 주게 되며 결국 오장육부에까지 변화를 일으켜 몸의 균형이 깨지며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수천 년 전부터 동양에서는 몸과 마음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첫째, 노. 지나치게 화를 내면 간에 문제가 생깁니다. 소문 음양응상대론에서 갑자기 심하게 성을 내면 음을 상하고 간을 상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화를 내고 분노하면 기운이 위로 치솟게 되며 분노를 맡은 장기인 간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간이 나빠졌을 경우 정신적인 면에서는 큰 분노를 품고 사는 생활을 중지하고 화를 낼 일이 있으면 마음에 쌓아두지 말고 그때그때 슬기롭게 해소하는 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둘째, 희. 지나치게 기뻐하면 심의 문제가 생깁니다. 잡병원류 서촉, 경계비공 희로오사 원류에서 희는 심경과 폐경이 병든 것이다. 심장병은 기쁨이 극에 달하면 생하는 병으로 너무 기뻐서 한없이 웃으면 심장의 고동이 극심하여 병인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지나치게 기뻐하면 기운이 과하게 늘어지고 흩어지게 되어 기쁨을 맡은 심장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살면서 기뻐 죽겠다, 지랄연병, 지랄발강, 지랄용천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지나치게 기뻐하는 것도 심장에 좋지 않다는 대표적인 사례가 복상사입니다. 너무 기뻐 흥분하게 되어도 죽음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첫날 밤에 신랑을 거꾸로 매달고 발바닥의 용천혈을 때리는 이유도 새색시와의 첫 잠자리에서 혹 있을지 모르는 복상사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씩 중년 말년의 나이에 불륜관계로 만난 젊은 여자와 잠자리를 갖다가 복상사로 죽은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심장 기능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특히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흔한 일은 아니지만 축구TV 중계를 보다가 너무 흥분해서 혹은 복권의 당첨 사실을 알고 심장마비로 죽었다는 사례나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고 너무 기뻐서 운동장을 날뛰다가 잤는데 다음날 사망한 이야기도 이와 무관하지 않겠습니다. 2013년 12월 14일 기사에 영국 버밍엄 대학과 옥스퍼드 대학 공동연구팀이 웃음이 특정 사람에겐 위험하며 웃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기존의 상식을 뒤엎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는 내용을 본 적이 있는데, 이미 수천 년 전부터 기존의 상식으로 설명하고 있는 위대한 동양학을 여러분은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셋째, 사. 지나치게 생각하면 비의 문제가 생깁니다. 내경에는 비의 지가 있어서 생각을 하게 된다. 또한 지나치게 생각을 하면 기가 몰린다고 적혀 있습니다. 주해에는 마음에 걸린 것이 내려가지 않으면 기도 역시 머물러 있어서 몰리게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생각하는 것은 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여 사를 비에 소속시켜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지나치게 생각하면 기가 몰리거나 중간에 막히고 정체되어 비를 상하여 운하 기능이 장애된다고 하니, 깊은 생각이나 걱정을 많이 하면 생각을 맡은 비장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참고로 누구나 걱정, 근심이 너무 많은 상태에서 식사를 했을 때 입맛이 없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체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의 신경성 위염과도 연관이 있겠습니다. 넷째, 우. 지나치게 근심하면 폐에 문제가 생깁니다. 소문 음양응상대론에서 우상폐라 하여 지나치게 근심을 하면 기운이 폐 부위의 가슴 위쪽에 맺혀서 온몸으로 퍼지지 못하고 소모되어 근심을 맡은 폐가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가슴의 응어리뿐만 아니라 슬픔 비애에 빠져도 폐에 문제가 생깁니다. 다섯째, 공. 지나치게 두려워하면 신의 문제가 생깁니다. 내경에는 신의 지가 있어서 무서움이 생긴다고 적혀 있습니다. 불안 초조도 해당됩니다. 지나치게 두려워한다면 기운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아랫배의 신장 부위에서 막히게 되어 두려움을 맡은 신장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장의 병은 크게 놀라면 좌신의 병이 오고 크게 두려움을 당하면 우신의 병이 옵니다. 참고로 갑작스러운 공포와 충격으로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대소변을 보는 경우가 신장 방광이 일시적으로 그 기능을 잃은 것을 의미합니다. 신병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경기로 신기가 안 좋은 어린이들이 경기를 잘한다는 어른들의 말도 연관이 있겠습니다.
오성은 오장의 이상 징후를 나타내는 5가지 소리로 사람의 감정과 표현이 기의 오행적인 성질에 따라 변합니다. 한의학에서 음성을 통한 문진이 있는데 환자의 음성을 듣고 환자가 말할 때 나타내는 감정의 표현을 자세히 관찰함으로써 어느 장기에 문제가 있는가를 가려내는 것으로 병리 현상에 대한 진단에 있어서 중요한 일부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호, 부르짖는 간의 소리입니다. 목에 해당하는 간에 문제가 생기면 공연히 분노, 노여워하고 화내는 고함 소리로 소리를 버럭 지릅니다. 간기가 허하면 미친 듯이 큰 소리를 지릅니다. 둘째, 소, 웃는 심의 소리입니다. 심장에 화기운이 지나치면 괜히 기쁨에 들떠 희희낙낙하는 웃음소리가 많아지거나 헤프게 웃습니다. 실없이 비실비실 웃는 모습을 연상하셔도 됩니다. 발음하는 말과도 상관이 있으므로 만약 말에 차질이 있으면 심장의 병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화기운인 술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심장에 영향을 끼쳐서 말이 들뜨거나 혀가 꼬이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발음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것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셋째, 가, 노래하는 비의 소리입니다. 토에 해당하는 비위에 문제가 생기면 그리움, 사랑의 감정에 빠져 노래 소리처럼 말을 하거나 애절한 탄식을 합니다. 비장에 사기가 머물러 있을 때는 높은 곳에 올라가 노래를 하고 싶어 하는데 일종의 정신병 증상과 동일합니다. 넷째, 곡, 슬피 우는 폐의 소리입니다. 금에 해당하는 폐에 이상이 오면 까닭없이 슬프거나 비애로운 생각에 잠겨 우는 소리를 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울 때마다 울음소리 속에 슬픔이 간직되어 있으면 폐에 병이 있는 사람입니다. 다섯째, 신, 신음하는 신의 소리입니다. 수에 해당하는 신장에 이상이 오면 까닭없이 두려움이 생겨 잘 놀라고 겁먹은 음성으로 말하게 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항상 끙끙거리며 고통받는 신음소리를 내면 신장에 병이 있는 사람입니다. 밤에 잠을 자다가 끙끙거리는 소리를 내는 것과도 연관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오성과 관계된 국선도 창시자인 청산선사의 말을 인용해 봅니다. 본래 소리는 콩팥을 그 뿌리로 하며 염통이 주관하고 허파가 말을 담당하니 간에서 나오는 소리는 부르짖음이 되고 염통에서 나오면 말이 되며 지라에서 나오면 노래가 되고 콩팥에서 나오는 소리는 신음이 되며 허파에서 나오는 소리는 통곡이 되고 쓸개에서 나오는 소리는 헛소리가 되나니 소위 쓸개 빠진 소리 말라는 말이 이것과 같다. 또 염통의 기운이 약하면 잘 슬퍼하고 충실하면 콧노래를 부르며 웃기를 잘한다.
기지개를 자주 하는 것은 콩팥이 나빠서이고, 염통과 허파가 너무 차면 재채기를 하여 풀어내게 되며, 트림은 밥통에 거품이 많아서 나오는 것이고, 한숨은 염통의 줄기가 급하게 흐르면 나는 것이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신의 운명을 스토리텔링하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